여러분, 진정하고 이렇게 차분하게 하면은 안 되는 게 없어요. <laughs> 채원이가 3명. <laughs> 어제부터 신나 있었거든요. 느낌으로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네, 이 아이로 설명을 드리자면요. 이 아이는 제가 이제 열심히 기를 셋째예요. <laughs> 근데 오늘 이제 이렇게 이제 <laughs> 씻어볼게요. 셋째야. 이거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셋째. 비슷하죠? 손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, 여러분. 이렇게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근데 그 딸기 모찌 맛도 솔직히 말하면 맛이 없었어요. 딸기 듣지 마. 넌 들을 필요 없어. 아, 떨린다. 오! 이야! 오! 다 날 떠났어. 말투도 바꿔볼게요, 제가 한번. 딸기를 평평하게 잘 놓아줍니다. 빠라빠 유후 빠라빠. 어떡해요. 괜찮아요. 안쪽이니까 뭐. 매니저님이 해준 거 아니고요. 제가 하고 온 거 맞아요. 진짜로 제가 하고 왔어요. 오! 예쁘다. <laughs>